안녕하세요, 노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좀, 아, 뭐 깔끔한 모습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노대표의 확 까봐 코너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확 까볼까요? 바로 이겁니다. 닥터스토리 이어클리너. 우리가 귀지라고 하죠. 사실은 귀지가 표준어고 귓밥이라고 우리가 흔히들 부르기도 하는데, 이 귓밥은 귀지의 방언이라고 해요. 어, 왜 귓밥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 두 가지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. 어쨌든 귀지가 표준어입니다. 뭐 귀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귀 안에 쌓인 누스름한 물질이에요. 그죠? 하지만 이 귀지가 막 안 좋은 것만은 아니고요. 귀 통로에서 청소를 도와주고 또 윤활유 역할도 사실은 해줍니다. 다양한 세균이나 곤충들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우리에게 귀지는 매우 소중한 존재인 거죠. 하지만, 하지만 너무 많으면 문제예요. 이 노대표가 제일 좀, 아, 좀 꺼려하는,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는 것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코털이 바깥으로 삐져나온 거예요. 어, 남자나 여자나 두, 뭐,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좀 코털 정리를 잘 하는 깔끔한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가 바로 이 귀지인데, 귀지를 너무 청소를 안 하다 보니까 막 흘러내려서 어떨 때는 옷까지 이렇게 막 귀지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보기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의 코털과 귀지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선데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사실 이 귀지는 청소를 안 해줘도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것이 보통입니다. 그럴 경우가 물론 지저분해져 보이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귀지를 좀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요. 너무 자주 하는 거는 귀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너무 자주는 안 되고요. 하지만 적당한 시기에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귀지도 사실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. 마른 귀지가 있고 눅눅한 귀지가 있는데, 대부분 한국인들 포함해서 동양인들은 마른 귀지가 보통이라고 해요. 그래서 마른 귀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 한 잘 안 파줘도 된다고 하는데요. 눅눅한 귀지는 그 대신 좀 파줘야 된다고 합니다. 어쨌든 이 귀지를 파다 보면 사실 굉장히 좀 시원한 느낌이 들잖아요. 예전에 이제 다 어머니 무릎에 이렇게 누워 있으면 어머니가 귀를 이렇게 파주면 잠이 스르륵 오는, 하, 그 느낌 참 좋았는데, 네. 아, 지금은 그러질 못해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, 이제는 좀 나이가 먹어서 참 그러기가 좀 민망해서 그렇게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어, 어쨌든 굉장히 시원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또 아프기도 하잖아요. 막 아파가지고 또 어떨 때는 귀지를 잘못 청소하다가 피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이 닥터스토리 이어 클리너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과연 성능은 어떨지 모르겠는데, 음, 반신반의하면서 사실 구입했거든요. 한번 오늘 확 까보도록 할게요. 사실 이 닥터스토리라는 사이트는 뷰티하고 헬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더라고요. 음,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, 어, 그 중에서 저는 이어 클리너를 선택을 했고, 이게 지금 온라인상에서 대략 한 삼만 원대, 적게는 이만 구천 원부터 많게는 삼만 구천 원 정도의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저는 한 삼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. 음, 다양한 후기들이 있는데 후기들이 나쁘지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서 구입하게 됐습니다. 자, 한번 까볼까요? 뭐 특별한 게 없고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뭐 본체가 있고 실리콘 마개 두 가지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네요. 음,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네. 이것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실리콘 마개가 두 개가 있는데 빨간색은 성인용이고 핑크색은 유아용이라고 해요. 하지만 뭐 꼭 아이가 없는 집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남편분이 빨간색, 그 다음에 와이프분이, 부인분이 핑크색 뭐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. 뭐 크기 차이가 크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걸 사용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건전지를 한번 넣어 볼게요. 건전지는 이렇게 캡을 빼셔서 넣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캡을 빼시면 이렇게 필터가 있어요. 이렇게 필터도 빠지거든요. 이렇게 청소를 따로 해줄 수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일 것 같습니다. 실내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필터는 돌려가지고 꽉 껴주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 이 캡도 이렇게 꽉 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청소를 하신 후에 안쪽으로 탈탈 털으신 다음에 캡을 빼시고 필터하고 캡을 청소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노즐, 이 실리콘 캡 노즐은 음, 끓는 물에 소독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제가 그럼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빨간색 캡으로 사용해 볼게요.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넣어 볼까요? 여기 on off 버튼이 있으니까 뭐 나이 드신 분도 이거 사실 뭐 크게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어요. 뭐 다른 거를 만질 것이 전혀 없거든요. 그냥 on off 작동만 하시면 됩니다.
어, 간질간질한데요? 혹시나 이 흡입력이 세가지고 아프지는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아요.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고, 음, 느낌은 좋네요. 아, 이번엔 반대쪽. 음, 사용해 보니까, 어, 느낌이 괜찮네요. 네. 그리고 또 드는 생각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렇게 귀 청소하려고 그러면 막 굉장히 아프다고 싫어하잖아요. 그리고 좀 무서워하고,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유아들에게 사용하기에는, 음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부모님들은, 음, 이걸 구입하셔가지고 아이들을 귀지 청소를 해주시면 어떨까. 그리고 마찬가지 샤워하고 나와서 젖은 물기까지도 흡입을 다 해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기가 오래 남아있으면 귀에 무리가 가고 또 염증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 좀 더 더 깔끔해지는 노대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노대표의 확가바는 닥터스토리의 이어 클리너였습니다. 한번 나중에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잘 사용해 보시고요. 음, 좀 더, 어, 효과적으로 귀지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노대표의 확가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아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오늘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다른 제품을 확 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갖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